안녕하세요. 데이업 멘토 김대훈입니다. 자, 오늘은 이 코세스에 관해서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할 거고요. 2차전지와 이 반도체 후공정 관련해서 제목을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이 2차전지 이제 장비 그리고 반도체의 솔더볼 이런 걸로 이제 한번 이야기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코세스가 이제 수주공시 이제 정정 분석을 했죠. 여기에 관해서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 이제 차트와 수급 분석까지 한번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번 영상 한번 집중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일단 먼저 공시부터 보도록 가도록 할게요. 자, 저랑 이제 보실 거는요, 이 코세스의 일단 매출 실적을 한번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면은 이제 제품들에 관해서 이제 반도체 제조용 장비, 자동화 설비, 그리고 이제 2차전지 제조용 장비, 레이저 응용 장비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컨버전 키트랑 AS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임대 수익은 뭐 일단은 지금은 중요치는 않겠죠. 자, 그래서 요런 것들 하나씩 볼게요. 일단은 코세스 같은 경우에는요, 이 반도체 후공정 장비 쪽과 그 다음에 2차전지 제조용 장비가 요렇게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게 되시면은요, 일단 2차전지 제조용 장비의 매출 비중이 60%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 반도체 후공정 관련한 기술이 한 20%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요거 요렇게 해서 요것도 한 18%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하나씩 보셔야 되는 게, 이 코세스 같은 경우에는요, 반도체 후공정, 즉 이 솔더볼 접합 시스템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레이저 커팅이랑 레이저 마킹, 레이저 수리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반도체 제조용 장비 쪽 매출 20, 그 다음에 2차전지 제조용 장비가 60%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공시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안 보신 분들도 있어서 제가 일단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공시로 한번 나중에 제가 지금 공시 띄워놨죠. 요것도 같이 봐드릴 건데 요거는 그러면 조금 이따가 제가 같이 한번 설명을 하고요. 지금 이거 어디냐, 최근에 이제 가장 시장에서 부각받고 있는 게 아무래도 on-device 시장 쪽 관련해서 지금 수혜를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반도체 후공정 기술이랑 이제 레이저 기술 쪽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이 on-device 쪽도 그렇지만은 XR 쪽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애플 그 비전 프로 아시죠? 여러분들? 그런 쪽 관련해서도 지금 계속해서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요거를 보면 애플 비전 프로라고 아마 요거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이게 어마어마한 인기죠. 지금 거의 웃돈 2배 주고 정도로 살 정도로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코세스 같은 경우에는요, 그 엣지 디바이스용 배터리라고 해서 AI든 뭐 XR이든 솔직히 말해서 그 뭐 엣지 디바이스에서 구동하기 위해서는 배터리 소모가 상당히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솔직히 이거를 그러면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를 전기 코드만 꽂고 다니면은 이거 쓸까요, 솔직히? 집에서는 쓸 수 있겠죠. 근데 솔직히 이거 끼고 밖에서도 나가서 쓰려고 하는 게 많지. 솔직히 집에서만 쓸 수 있으면 이거 안 쓰고 그냥 컴퓨터 쓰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사용하는 게 중요한 부분에서 이 코세스 같은 경우에는 에노빅스를 통해서 엣지 디바이스를 실제로 이제 실현 가능하게끔 해주는 배터리 생산 장비를 납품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에노빅스의 배터리는요, 퓨어 실리콘 음극재로 흑연 음극재 대비해서 10배 이상의 리튬 이온을 저장을 해서 이제 충전 속도가 빠르고 밀도가 높아서 엣지 디바이스 쪽에 적합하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 가지 또 있는 것 중에서 반도체 그 SiP 패키지라고 있거든요. SiP. 그래서 이게 웨어러블이지 않습니까? 그쵸? 디바이스향 이제 SiP 레이저 커팅 장비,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독점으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바로 이 애플 비전 프로에 독점으로 공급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iP 레이저 커팅입니다. 레이저 커팅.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지금 각종 이런 엣지 디바이스의 반도체가 장착이 될 거 아닙니까? 여기서도. 그쵸? 그러면은 여기에 따라서 반도체가 무조건 딱 사각형이면 또 안 되겠죠. 모양이 워낙 다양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모양이 곡선으로 변화함에 따라서 좀 더 커팅 기술이 좀 더 정교한 기술이 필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코세스의 레이저 커팅 장비가 또 필요하게 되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조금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반도체 장비 같은 경우에는 또 한 가지만 좀 더 보실게요. 네, 여기 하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이것들은 기계를 제가 하나 설명을 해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놔두고요. 이 솔더볼어태치, 요쪽 관련해서도 조금 같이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여러분들도 지금 뭐 다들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반도체 후공정 관련해서 아무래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요것도 사실은 지금 사실은 이 반도체 패키징에서요, 원래 solder pump에서 solderable pump 하죠. Solder bump에서 이제 기술이 점점 진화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기술도 결국은 진화를 하는 게 왜 진화를 하냐라고 하면은 이 신호 전달 속도가 계속해서 이게 빨리 개선이 돼야 되고, 그리고 집적도를 높여야 되지 않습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AI 뭐 edge device, on device 뭐 이런 것들을 다 하려면은 결국은 신호 처리가 정말 더 빨라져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device 내에서 신호 처리 속도에 대한 것 때문에 더 빨리 더 빨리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술이 계속해서 발전을 하는 거죠. 그래서 solder pump에서 그 다음에 copper pillar, copper pill, 뭐 pill 뭐 해도 되고 copper pillar 해도 되겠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copper pin, copper라고도 하죠. 뭐 copper라도 해도 되고 뭐 여튼 뭐 구리 쪽 말하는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copper pin. 네. 그래서 이 copper pin 기술을 지금 계속해서 기술 고도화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이제 솔더볼어태치 요 장비에서 이 copper pin 장비가 수요가 계속해서 커질 거라고 다들 시장은 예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뭐 여기 지금 만약에 HBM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HBM 같은 경우에는 뭐 D램을 이렇게 딱딱딱딱딱딱딱딱 막 쌓고 여기다가 TSV 기술로 이렇게 축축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여기 이제 뭐 기판 같은 게 있고, 뭐 지금 요런 데다가 이제 또 전극을 주거나 이런 게 이제 solderable 이제 bump라고 하는데, bumping 기술도 또 중요하겠죠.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서 이제 copper pin 요렇게 이제 들어가는 것들에서 이제 copper pin 장비 수요가 점점 더 커져서 이 edge device 이제 신호 속도에 대해서 좀 더 동사의 이제 장비 수요가 결국은 커질 수밖에 없다. 왜냐, 모든 것에서는 중요한 거는 이제 edge device든 뭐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속도 개선, 그리고 신호 전달 속도가 계속해서 개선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AI로 가면 갈수록 더욱더 속도에 대한 개선이 이뤄질 거고, 이런 장비들에 대한 수요가 더욱더 커질 거다라고 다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뭐 제가 지금 반도체 이제 전문 담당 멘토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희 이제 임주성 멘토님이라고 저희 데이업 채널에서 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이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공시 한번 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랑 같이 보실 거는요. 코세스 공시입니다. 2월 26일 가장 최근에 나왔죠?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요, 역시나 원래라면은 이제 계약 종료일이 2월 26일이었습니다. 근데 정정 후에 5월 31일까지 한마디로 말해서 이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을 더욱더 연장을 한다는 거죠. 어떤 거? 2차전지 제조용 자동화 설비를 좀 더 계속해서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지금 공시들이 다 이제 2차전지 제조 장비 관련해서 계속해서 장비가 공시가 더욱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뜻하는 바가 무엇이냐라고 하면은요, 간단합니다. 원래라면은요, 작년 말에 끝나거나 아니면은 이번 1분기 정도까지 해서 정확하게 좀 끝냈어야 되죠. 근데 지금 이제 보시게 되시면은 일단 좀 더 연장을 하면서 아무래도 1분기 2024년 1분기 실적은 아마 역대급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2차전지가 계속해서 지금 조금 상황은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웨어러블 디스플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웨어러블 디스플레이가 아니죠. 웨어러블 그 장비랑 이런 쪽 관련해서 아무래도 좀 더 계약을 늘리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신규 수주가 없는 거는 역시나 지금 이게 신규 수주가 아니라 이제 일단은 이제 계약 종료일을 연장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2차전지가 아무래도 전방산업에서 좀 좋지가 않다 보니까 일단은 신규 수주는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24년 1분기 또는 2분기까지는 아마 그래도 실적이 좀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그 이후부터는 조금은 조금 힘들 수 있다. 다만 이제 최근에 가장 시각에서 부각받는 거는 이제 반도체 후공정 기술이랑 레이저 기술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쪽을 한번 더 계속해서 주가가 더 갈 수 있는지를 보셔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1분기 실적이 역대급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것도 아마 이런 부분에서 같이 보지 않을까라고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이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최근에 이제 시장이 주가가 상승을 하는 거는 역시나 이 SK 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이 코세스의 주요 고객이죠. 그래서 뭐 당연히 반도체 시장이 작년에 증가하고 이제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HBM 중장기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HM에서 지금 독보적인 기술을 가장 빠르게 삼성전자보다 더 빠르게 SK 하이닉스가 가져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 관련해서도 주가가 같이 오르고, 거기다가 가장 큰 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 반도체 장비 테마 상승 속에서 이제 on-device AI 시장에 관한 이제 수혜 기대감에서 주가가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그래서 기술적으로도 같이 보시게 된다라고 하면은요, 지금 이제 조금 이제 오늘 그래도 이 지지선을 조금 지켜주는 부분이 좀 중요했는데, 일단은 오늘 조금 이탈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도 지금 보시면은 원래라면은 이제 지금 여기서 좀 더 상승하는 흐름을 좀 더 보여주긴 했었어야 됐거든요. 아무래도 지금 이렇게 모여지고 있는 차트지 않습니까? 거기서 하방으로 뚫리게 되면 주가가 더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은 지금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차익 실현 매물이 가장 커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차익 실현 쪽이 조금 아무래도 크게 가져가고 있는데, 일단은 오늘 시장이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주봉으로 하게 되면 오늘이 주봉 마지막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직 시장은 근데 제가 봤었을 때 물론 차익 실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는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지지저항선도 좀 같이 그어드리면은 일단은 지금 15,000원 부근대죠. 여기 부근대가 일단은 지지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제 조금 이번 주 이제 15,000원 부근대에서 좀 지지가 일어나 준다라고 하면은요, 그래도 다시 한번 주가는 더욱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죠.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일단은 보셔야 되고, 일단 이 코세스라는 것 자체가 결국은 on-device AI라든지 이런 XR 등의 결국은 엣지 디바이스 성장에 가장 필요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지금 해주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실적으로 근데 거기다가 또 찍히고 있죠. 다만 아쉬운 거는 이제 2차전지 쪽도 같이 좀 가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전방산업, 2차전지 전방산업 쪽이 지금 현재 좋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한 부분들에 관해서 일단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 다만 이 on-device라든지 이런 반도체 후공정 쪽 관련해서는 주가가 좀 많이 상승을 했지만은, 많이 상승했었기 때문에 당연히 일단은 조금 조정도 필요한 겁니다. 그쵸? 그런 부분에서 일단은 조정이 나오고 있다는 부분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수급으로 보게 되면은 역시나 외국인과 이제 기관 같은 경우에는요, 좀 차익 실현을 많이 했습니다. 주가가 아무래도 상승을 하고 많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이제 좀 차익 실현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좀 다시 한번 차익 실현 이후에 누가 또 수급을 받아줄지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급을 보시게 된다라고 하면은요, 지금 일단은 그래도 가장 이제 최근에 이제 한 달간 가장 많이 매수를 한 곳 같은 경우에는 KB, 그 다음에 IBK 투자, 이베스트, 기관 투자자들이 가장 많죠. 그리고 JP모건이라든지 이렇게 다들 있습니다. 다만 역시나 이제 조금 차익 실현도 많이 일어났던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주목해야 될 거는 과연 그래서 이제 다 이거 좋은 거 알고 앞으로 on-device라든지 뭐 전부 다 반도체 후공정 중에서도 뭐 솔더볼 관련 뭐 쿠퍼핀 해서도 다 알겠다. 그러면은 중요한 건 이제 차익 실현이 끝난 다음에 이제 누가 또 받아줘서 또 주가가 상승하는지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수급을 한번 체크를 해드릴 테니까 대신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제가 대신해서 체크해드린다는 점 기억을 해주시고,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은 한 번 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이제 15,000원대 가격대, 여기서 이제 잘 지켜주어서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이제 1차 파동, 그 다음에 조정, 2차 파동 이렇게 나가는 식으로 상승 흐름을 이어가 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